유루루. 녹는다, 녹아. 아, 나 침 나왔어. <laughs> 안녕, 안녕. 여러분. <laughs> 이경아. <laughs> 안녕. 이 밤에 뭐하니? <laughs> 약과 먹방에 들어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 요 약과는 전자레인지에 딱 30초 돌렸고요. 지금 요 위에다 엑설런트를 얹었거든요. 이렇게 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인간적으로. 유후. 약간 브라우니 스타일로 제가 와, 이 약과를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이렇게 되게 부드러워져요. 엄청 맛있겠죠? 아이스크림 좀 더 먹어야지. 유후. 이렇게 해가지고 냐옹. 네. 쩝쩝 박사죠? 네. 너무 맛있어. <laughs> 아니, 진짜 맛있다. 나는 이 약과 따뜻하게 먹는 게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몰라. 진짜 훨씬 부드럽고 이 아이스크림 조합은 말해 뭐합니까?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거 한 번만 먹어봐. 진짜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약과 홍보대사 같아요? 그쵸? 전 지금 약과 홍보대사예요. 티라미수 같다고요? 티라미수보다 훨씬 맛있어요. 야옹이요? 야옹이 지금 밖에 있어요. 털 날려가지고. 여긴 침실이기 때문에. 야, 누구야? 햄버거처럼 약과 두 개 사이 엑설런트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먹을 줄 아시네. 먹을 줄 아셔. 이 약과를 지금 제가 이거 엑설런트인데 지금 다 녹고 있거든요. 왜냐면 약과를 30초 돌렸어요. 전자레인지에다가. 진짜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먹어봐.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대박이야. 약과가 브라우니처럼 엄청 부드러워져가지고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 약과는 또 유자가 들어가가지고 중간중간에 유자가 씹히거든요. 그게 또 별미예요. 그래서 약간 갑자기 달콤하다가 상큼해지는 그런 느낌? 레시피요? 레시피 별거 없어요. 약과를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린 후에 바로 이 엑설런트 아시죠? 아이스크림. 이거 딱 올리면 끝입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는 어디 디저트 가게 안 가도 돼. 라방을 꼭 밤늦게 하시네요. 몇 시에 했으면 좋겠어요? 라방 원하는 시간대 있습니까? 아니, 라방 밤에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들 주무시기 전에 그냥 이렇게 누워서 본다고 많이들. 따뜻한 커피나 따뜻한 음료와 함께 드시면 맛있습니다. 진짜 아메리카노, 시원한 아메리카노 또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죠. 저런 건 어디서 사나요? 제 프로필 링크에 가면 지금 바로 할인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완도에서 유명한 유자를 넣은 약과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다른 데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약과고, 뭐도 먹고 싶다고요? 쫄면이요? 쫄면 다음에 한번 먹을게요. 저 얼마 전에 배홍동? 그거 비빔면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네. 완도에서 유명한 유자약과 맞습니다. 완도가 유자가 유명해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지역 특산품을 이용한, 또 요새 약과가 유명하잖아요. 인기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과를 만들어 왔어요. 근데 약과가 생각보다 만들기가 굉장히 까다롭대요. 그래서 이 약과 개발하는데 진짜 시간 오래 걸렸어요, 여러분. 유자 맛이 좀 느껴지도록 하는 그 작업 되게 오래 걸렸고, 또 좋은 공장을 선별하는 게 또 그게 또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개발하는데 저도 참여를 하긴 했지만 진짜 많이 테스트도 많이 하고 저희 지인들도 많이 막 먹여보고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진짜 너무 맛있게 나와가지고 이제 오픈했거든요. 이건 진짜 많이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 약과가 그리고 이렇게 내가 먹는 것도 좋은데 선물하면은 사람들이 진짜 다 좋아해. 왜냐면 약과 싫어하는 사람 못 봤어. 우리나라 사람 치고 약과 다 좋아해. 진짜. 근데 가끔 이제 기름 냄새 난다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약과가 조선시대 고급 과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고급 과자긴 하죠. 진짜 들어간 재료가 일단은 다 되게 비싸요. 이게 단가가 <laughs> 이런 얘기해도 되나? 생각보다 너무 높아가지고 마진율이 별로 없어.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사장님이 진짜 남는 거 많이 없다고 그랬어요. 투게더도 사놨어. 투게더도 지금 냉장고에 있어. 투게더도 맛있지. 봉 감독님 약간 좋아. 봉 감독님? 봉준호 감독님이요? 내가 아는 봉 감독님은 봉준호 감독님밖에 없는데. 뭐 개인적으로 아는 건 아닙니다만. 아, 다 먹었어. 근데 그냥 딱 1인분으로 정말 너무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미니약과요? 미니약과도 운동하러 가면 언니들이 많이 줘가지고 먹어봤죠. 근데 미니약과는 요만하잖아요. 그거 그냥 뭐 간편해서 먹기는 먹는데 그렇게 막 맛있다고 느끼진 않았어요. 약간 약과가 좀 두툼하니 좀 베어먹는 맛이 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약간 겉바 속쪽? 속은 쩍쩍한 거. <laughs> 쪽쪽 말고 쩍쩍. 지금 저의 프로필 링크에 들어가시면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거는 많이 많이 나눠 먹는 게 좋아가지고 저는 선물도 많이 했거든요. 약과 선물. 같이 이렇게 먹으면 하나씩 이렇게 나눠주면서 먹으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연기 너무 잘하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기 레슨 하고 왔어요. 저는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데 연기 레슨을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 10년 넘게 계속 하고 있고 뭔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연기 공부는 계속 계속 하는데 너무 어렵기도 하지만 굉장히 즐겁고 또 언제 또 작품이 언제 갑자기 또 생길지도 모르고 언제 오디션이 있을지 모르니까 열심히 준비를 해놓죠. 이게 유자 말고는 다른 특별한 약과 먹은 적 있나요? 테니스 실력이 조코비치던데요? 갑자기? <laughs> 감사합니다. 유자 약과 이외에 특이한 약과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별로. 뭐가 있죠? 저는 모르겠어요. 언니 MBTI는? 저는 ENFJ인데 N이랑 S가 조금 왔다 갔다 해요. 근데 ESFJ가 한 두세 번 나왔고 ENFJ가 한 5개? 6번? 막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데 거의 ENFJ 많이 나왔어요. 아, 자르고 누웠다가 부엌 가서 유자약과 가지고 왔대. <laughs> 하나만 먹고 자라, 하나만. 두 개는 좀 그렇고 하나만. 아시겠죠? <laughs> 아니, 아이스크림 저 어제 팥빙수에다가, 어제 혹시 라이브 들어오신 분 있으신가? 팥빙수 있죠? 조그마한 컵 팥빙수. 그 편의점에 파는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빵빠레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꽂은 다음에 유자 약과를 이렇게 박았어요. 유자 약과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래갖고 우유를 소주잔에 한 잔 따라가지고 탁 부어가지고 그걸 그렇게 먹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러면 또 약과가 되게 딱딱해진다? 근데 그 딱딱해지는 게 막 진짜 막 이렇게 딱딱하다 그 느낌이 아니고 쫀득해진다? 그래서 되게 그 원래 전 팥빙수에 떡 들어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떡보다 더 식감이 더 살아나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렇게 내가 이렇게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맛있겠죠? 아이스크림에다 아예 넣어서 먹었네, 이거는. 참. 이거 투게더일 거야, 분명히.
뭘 흐트러진 부분이 전혀 없다고요? 뭘 어떻게 옮겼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습니다. 이 약과를 먹다가 갑자기 유자가 씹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깜짝 놀래. 진짜 갑자기 그 유자 향이 확 퍼져요. 너무 신기해. 그래서 모르고 먹다가 갑자기 어? 하면서 이게 갑자기 상큼함이 싹 몰려오거든요. 그 되게 맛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언니 테니스 할 때 얼굴에 두르고 하는 거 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거요? 잠깐만요. 내가 그거 가져와서 보여줄게요. 잠깐만 기다려봐. 그게 뭐냐면 나 쿠팡에서 샀는데 그 이름이 뭐지? 갑자기 내가 없어졌어. 이자. 잠깐만요. 내가 보여줄게. 이거 어떻게 이 브랜드예요. 리플렉스? 리플렉스라고 부르는 건가? 이거 되게 시원하고 봐봐요. 내가 써볼게. 요즘 골프 치시는 분들 많잖아요. 테니스도 치지만 이런 거 꼭 하나 있어야 돼. 여기 약간 구멍 뚫려 있는 거 보이죠? 이 숨구멍. 그래서 되게 편해요. 그래서 귀에 걸어 이렇게. 짠! 이렇게 하고 이제 선글라스 끼고 모자 끼면 완전 다 차단. 너무 좋죠? <laughs> 이거 그냥 쿠팡에서 샀거든요? 근데 쿠팡에서 뭐라고 했지? 뭐라고 쳤는데 내가? 햇빛 가리는 뭐 그런 식으로 쳤던 거. 자외선 차단 마스크 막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운동용 뭐 골프용 막 이런 식으로 쳐면 나와요. 진짜 되게 시원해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소재도 되게 좋습니다. 비가 오늘 너무 많이 와가지고 원래 밤에 <laughs> 원래 테니스 또 치러 가는 그게 있었는데 약속이 취소됐어요. 혹시라도 오늘 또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날 수도 있잖아요. 작년에 대박 강남에 물난리 났었던 거 기억나시죠? 약간 그게 있어가지고 그냥 오늘 모든 일정을 취소했어요. 원래 밤에 운동하기로 했었는데 11시 21분이네 벌써. 약과 하나 순삭했대. <laughs> 귀여워. 내일은 투게더 사와서 같이 먹어볼게요. 좋습니다. 저도 투게더 사놨으니까 내일 또 자기 전에 하나 또 먹고 잘 거니까 함께 하시죠. <laughs> 물난리에 아이스링크장 난리. 진짜요? 아이스링크장도 난리가 났었어요? 그니까. 그때 저는 직접적인 피해는 없었는데 무서웠어요. 그죠? 되게 무서웠어. 어떻게 되는 줄 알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외국 팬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느라 정신이 없으시죠? 괜찮습니다. 그래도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그러면은 그냥 자신 있게 써주시면 돼요. 네. <laughs> 내일 약과의 투게더를 비대면으로 함께 먹나요? 그쵸. 준비하고 계세요. <laughs> 맞아. 윤혜, 아! 와! 기억력 대박. 그때 현영이네 집에 있었구나. 맞아요, 맞아요. 현영이 생일이어가지고. 그래, 맞아. 그래서 현영이네 집에 있었는데. 헉, 기억력 대박. 그 윤혜 비 너무 많이 와서 못 오고. 맞아요, 맞아요. 정확합니다. 헉, 기억났어, 기억났어.
남편은 지금 밖에서 TV 보고 있어요. 아, 오늘 약과 받으셨대요. 아, 꼭 전자레인지에 <laughs> 30초 돌려서 따뜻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정말. 테니스는 주로 어디서 치냐고요? 저요. 그냥 부르면 가요. 그냥 이제 언니들이 어디 뭐 올래? 막 이러면 용인도 가고 여주도 가고 뭐 용인, 그리고 김포도 가고 상암도 가고 <laughs> 그리고 막 이제 뭐 장충도 가고 한남도 가고 굉장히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쏘다니고 있습니다. 그때는 기록적인 폭우라 뭘 못하죠. 네, 맞아요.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다들 비 오는 날 조심하세요. 빗길 운전도 조심하시고. 오늘은 진짜 비 많이 오더라. 하루 종일. 불러주시는 곳이 되게 많네요. 요즘 이제 조금 이제 프로그램 때문에 아무래도 많이 잘 불러주시고, 제가 이제 조금 게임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어디 가서 민폐를 안 끼치는 이제 그 정도로 조금 올라왔기 때문에 <laughs> 그전에는 이제 아무래도 부르기가 좀 애매했죠, 저를. <laughs> 너무 못해서. <laughs> 근데 이제는 게임을 이제 조금 할 수 있는 정도 되니까 대회도 이제 막 나가고 조금 올라왔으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많이 좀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천둥번개도 같이 치면 좀 무섭죠. 맞아요. 네, 수분 보충 잘 하면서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하세요! 테니스 잘하려면 인터벌 트레이닝 잘해야 하나요? 발이 빠르면 진짜 확실히 유리한 운동인 것 같아요. 근데 전 발이 워낙 느려가지고 그런 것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발이 너무 느려요. 전 진짜 어렸을 때부터 달리기 맨날 꼴찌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도대체 넌 누굴 닮아서 그러냐고. 진짜 맨날 꼴찌. 근데 장거리는 맨날 3등 안에 들었어요. 장거리는 막 시대회였나? 막 대회도 나가고 그랬어요. 장거리는 늘 좀 그래도 1, 2, 3등 안에 꼭 들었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난 지구력이 좋나? 응. 근데 단거리는 늘 꼴찌. 나도 몰라. 나는 진짜 운동신경이 그래도 난 좋다고 생각하는데 왜 달리기는 그렇게 못하는지. 참.
아쉽죠. 발만 빨랐어도 내가. 아, 진짜요? 장거리 1등이셨어요? 오, 나랑 비슷하네. 장거리가 근데 진짜 사실 더 힘들어요. 그쵸? <laughs> 막 이래. 지구력만 좋은 거야. 맞아요. 테니스 스윙이랑 골프 스윙이랑 되게 비슷해요. 저 얼마 전에 골프 갑자기 늘었어요. 테니스를 막 치니까 골프가 같이 늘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 그 힘 빼는 거 있잖아. 이렇게 스윙할 때 힘 빼는 거. 그 골프도 똑같더라고요. 그 선생님도 막 그랬어요. 비슷하다고. 이 메커니즘 되게 비슷하다고. 골프 그 채가 무거우니까 그 채의 무게로 그냥 치는 거라고. 테니스도 라켓 무게로 그렇게 치는 거라고. 임팩트만 잘 맞춰가지고 그러더라고. 되게 신기하죠. 그래서 저 이번에 스크린 골프 갔는데 라베 했잖아요. 91타. 말이 돼? 처음이었어. 거의 맨날 130개 치다가 처음으로 91개 쳤어요. 진짜 대박이죠. 테니스 스윙도 속도가 곧 힘 원리로 스윙하는 건가요? 네, 비슷해요. 진짜 진짜. 그래서 막 오히려 팔에 힘 주면 더 안 나가요. 스윙을 팡 해야지 이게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골프도 마찬가지야. 골프도 힘을 빼야 그 힘 때문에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것처럼 테니스 똑같아. 진짜 비슷해요. 너무 신기했어, 진짜. 그 임팩트가 참 잘 안 돼서 골프를 내가 많이 헤맸는데 테니스를 하니까 그게 같이 이게 어떻게 이제 힘이 잘 받는지 거리도 많이 나가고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아, 배불러. 라켓이요? 저 원래는 275로 시작했는데 지금 285 헤드 라켓 익스트림으로 갈아탔어요. 원래 275 헤드 익스트림 쓰다가 275 그 윌슨 클래시 쓰다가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285 헤드 익스트림 쓰고 있습니다. 근데 헤드 익스트림이 괜찮은 것 같아요. 클래시도 되게 좋았는데 익스트림이 뭔가 좀 더 날렵한 느낌? 그냥 내 느낌이 이렇게밖에 내가 설명을 못하겠어. <laughs> 그냥 느낌이 그래요.
어깨 힘이 많이 드나요? 코어 힘이 많이 드나요? 둘 다? 근데 어깨 아직까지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자고 일어나면 너무 아파. 근데 코어는 안 아파. <laughs> 내가 힘을 줄 줄을 모른다는 거지. 285면 무거운 거, 270 쓰세요? 아니, 270도 좋은데, 그게 있대. 헤드 무게가 좀 더 나가느냐, 아니면 이게 고루고루 나가냐, 이게 또 차이가 있대요. 그래서 오히려 가벼워도 이 라켓이 좀 더 무게가 쏠려 있으면 치기가 더 힘들댔어. 그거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라켓 해갖고, 이렇게 무게 한번, 이 기울기를 한번 보세요. 헤드 무게가 더 나가는 거면, 그게 이제 힘이 약하니까 헤드 무게를 더 있는 걸 써가지고 임팩트 더 나가게 하는 거라서 오히려 그 손목이 안 좋아서 지금 그거 쓰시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힘을 줘야 돼. 가벼운 걸수록. 그래서 내가 일부러 조금 라켓을 조금 무거운 걸 쓰면서 힘을 더 빼니까 임팩트가 더 살고 공이 더 세졌어요. 한번 체험할 수 있는 곳 요새 많잖아요. 그런데 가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 허리를 잘 돌려야 돼. 그거 맞아, 맞아. 그리고 그 타이밍, 그 리듬감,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렇습니다. 또 테니스 얘기하니까 또 말이 엄청 빨라졌네. <laughs> 빵 좋아하냐고요? 좋아하죠. 빵 좋아하세요? 빵 어떤 거 좋아하세요? 아, 라켓을 파워 타입을 사셨어요. 상체를 돌린다고 생각하고 스윙을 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무게중심을 좀 앞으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스윙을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좋아하는 케이팝 그룹이요? 요즘은 뉴진스 노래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제 11시 30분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 저는 자러 가봐야겠죠? 여러분도 이제 꿀잠을 할 시간이겠죠? 세수도 아직 안 했어요. 세수해야 돼요, 저. 아, 진짜 귀찮다. 저 오늘 화장 좀 잘 됐죠? 제가 했어요.
<laughs> 갑자기 이쁜 척. 군대에서 저를 제일 좋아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저랑 나이대가 비슷하시겠네요. <laughs> 그래요. 잘 자야겠죠? 다들 안녕히 주무십시오. 빗소리를 들으면서 우리 꿀잠을 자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굿밤 되세요. 네, 굿밤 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다들 잘 자요. 뿅.